야, 너도 마술할 수 있어. 야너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잡화점티비의 수상한마술사입니다. 자, 오늘은 생활 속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고무줄을 이용한 마술을 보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고무줄 한 개를 제가 손에 잘 걸어주고요. 또 하나를 반대쪽 손에다가 잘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무줄이 이렇게 잘 걸려있는 상태인데요. 이쪽, 이쪽, 밑에, 위에 전부 다 빠질 곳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마술사가 살살 문질러주고 후! 마법의 입김을 주면 놀랍게도 이렇게 고무줄이 분리가 되는 마술이었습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고무줄을 잘 넣어주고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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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자, 후! 불어주면 이렇게 고무줄이 분리가 되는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고무줄 통과 마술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이 마술은 고무줄 크로스라고 하는 마술입니다. 이 마술을 보고 제가 마술사라는 꿈을 가졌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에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마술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고무줄을 이용한 고무줄 크로스 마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마술의 트릭을 먼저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마술의 트릭은요, 조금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손기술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꾸준하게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한번 트릭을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고무줄을 이렇게 크로스 시켜서 빠지지 않도록 고무줄을 걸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여기 있는 가운데 있는 손가락입니다. 이 가운데 있는 손가락이 여기 검지손가락에 있는 고무줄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검지손가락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자, 이 상태에서 검지손가락으로 여기 있는 고무줄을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리고 다시 검지손가락을 여기 있는 고무줄에 넣어서 다시 빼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동작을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만났을 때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넣어준 상태에서 고무줄 가운데 있는 손가락으로 검지손가락에 있는 고무줄을 걸고 검지를 빼줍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엄지손가락에 있는 고무줄 있죠? 여기에다가 이 검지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손가락을 빼주면 이렇게 고무줄이 빠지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넣고, 이렇게. 자, 요거를 연속 동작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고무줄을 당기면서 해주시는 겁니다. 자, 고무줄을 당기면서 가운데 있는 손가락으로 걸고 고무줄을 다시 밀면서 이렇게 빠질 수 있도록. 자, 한 번 더 당기면서 가운데 있는 손가락에 걸고 밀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연속 동작으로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 상태에서 고무줄 건 걸 확실하게 보여주고 이쪽, 이쪽, 밑으로, 위로 빠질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 당겨주고 이쪽 당겨주고 당기면서 걸고 밀면서 올리고 이렇게, 그리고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마술은요, 손기술을 좀 요구하는 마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연습하세요.